안녕하십니까. 저는 광주 북구 용봉동에서 마을자치, 주민자치, 마을공동체 활동을 하는 마을활동가 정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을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라는 슬로건을 간직하며 마을활동을 한 지 어느덧 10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개별 단체를 운영하면서 마을공동체 활동 속에 뿌듯함을 느꼈던 기간들에 대한 감사함을 넘어서서 이제는 동단위 마을공동체 활동이 좀 더 체계적으로 운영되는 제도화를 위해 마을활동, 지역활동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멋스러움과 맛스러움이 넘치는 의향, 예향의 도시 아닌가요? 네. 멋과 맛의 역사와 전통이 곳곳에 흐르는 고장이죠. 네. 그래서 민주인권 평화의 도시라고도 하고요. 네, 문화수도 광주라고도 불려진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요즘에는 그 정체성이 형식화되는 측면도 좀 커지는 듯해서 좀 우려가 되는 것 같습니다. 5.18 기념식 등 반복되는 행사성 행사 또는 아시아 문화전당처럼 덩그러니 이 큰 건물만이 광주를 상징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 의로움의 정신과 문화적 내용이 시민들의 일상적 삶 속에 녹여질 때 비로소 광주다움이 펼쳐진다고 생각합니다. 요즘 관심사는 뭐냐고요? 네. 저는 이제 마을활동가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희 마을의 의제이기도 한 이 쓰레기 환경 문제를 생각하면서 생활 속에서 실천을 어떻게 잘해 나갈까가 요즘 관심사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재활용 쓰레기 분리배출하는 문제, 그리고 일회용 쓰레기 안 쓰기, 덜 쓰기, 또는 플라스틱 줄이기 등의 실천들을 시도하고 있는데 늘 작심삼일의 연속입니다. 처음으로 돌아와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인데요. 제가 하고 있는 이런 활동들, 작은 실천들의 연결로 광주다움을 찾아가고 싶습니다. 네, 그 광주다움을 찾아가는 열쇠 중에 하나가 저는 바로 마을에 집중하고 마을 공동체를 활성화시키는 일이라고 봅니다. 의향 광주, 예향 광주의 특색을 마을에서부터 완성시켜보고자 하는 이런 희망찬 상상을 늘 해봅니다. 감사합니다.